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바디프로필 촬영 당일날이고요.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2시 촬영이기 때문에 이제 지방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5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오랜만에 쌀밥 먹고 소고기랑 이제, 근데 목이 마르니까 잘 안 넘어가더라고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짠맛, 물 땡기는 맛. 지금도 굉장히 목이 마르고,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저희 헬스장 매니저님이 너무 고맙게도 서울까지 따라가 주신대요. 아, 진짜 혼자 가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힘든데 운전도 좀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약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니저님을 모시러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매니저님 보여드릴게요. 형님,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출발해서 휴게소에 잠깐 들렸거든요. 나중에 가서 뵐게요. 아, 목이 진짜 너무 마르네요, 갈수록. 나중에 봐요. 네, 드디어 서울 들어왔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어요.
그래, 좀 죽겠네.
저 이제 서울 도착했고요. 또 펌핑할 때 쓸 빵 사가지고 이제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잘하고 올게요. 서울에 있는 음식점을 매니저님이랑 왔는데 먹고 싶은 걸 다 시키라네요. 형님, 감사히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미쳤습니다. 아, 아, 뜨거워.
아, 감사합니다. 오늘 운동 때려 너무 운동 잘 됐긴 되니.
<clears throat>
새끼가.
아니, 집 가면은 10시 넘을 것 같은데요. 네. 형님. 저희 이제 밥 맛있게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지방 촌놈들의 서울 일정 끝!
끝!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조심하십시오. 네, 이제 매니저님 집에 모셔다 드리고 저도 이제 집에 가고 있는데 오늘 집 가서 좀 쉬어야겠어요. 이렇게 바디프로필 촬영 vlog 마무리 짓고 이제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날 아침인데요. 빵 사가지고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안녕.